어느 추운 밤이었어요. 남쪽 나라의 별공주님은 점점 약해져갔고 고양이는 걱정이 되었답니다. 야옹, 공주님 아픈 짓처럼 아파 보인다냥. 괜찮냐옹? 고양이가 야옹거리며 말했어요. 공주님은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생각했어요. 이 세계를 뒤로 한 채 작별 인사를 할 때가 된 것 같아. 어, 안 돼. 너를 위해 준비한 게 있어. 내 최고의 친구를 위한 작별 선물이야. 내 마지막 기적을 너에게 보여줄게. 무언가 공주님의 손바닥 위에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그건 바로 공주님이 말한 기적이었답니다. 고양이는 신기함에 깜짝 놀라 바라보았지만 동시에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음, 공주님 제발 그러지 말라냥. 공주님을 떠나게 둘 수 없다냥. 고양이가 야옹거리며 말했어요. 공주님은 그저 미소를 지으며 고양이의 촉촉한 두 눈을 바라볼 뿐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내 기적을 원했지만 마지막까지 남은 건 너뿐이로구나. 고마워, 내 친구가 되어줘서. 더는 못 듣겠어. 나도. 뭐지? 날은 밝고 날씨는 따뜻했어요. 빛나는 남쪽 나라의 별공주님은 그만 별가루로 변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저 멀리 흩어져 날아가 버렸답니다. 하지만 공주님의 빛은 예쁜 노란 꽃 안에 남아있었답니다. 고양이는 외롭게 남겨진 채 꽃을 꼭 끌어안았어요. 어, 공주님, 이 세상은 공주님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나 봐요. 내 말이. 그래서 우리 공동 작가님은 어떻게 생각해? 아주 좋았어. 너무 감동적이어서 나머지 이야기도 듣고 싶은걸? 세계관이랑 모험이랑 등장인물까지 전부 다 내 마음에 쏙 들어. 하지만 공주님이 제일 마음에 들어. 이런, 좋아해줘서 다행이다. 작가님인가? 좀 걱정했거든. 진짜 자신 없었으니까. 원래는 공주님이 죽을 때 혜성으로 변하게 하려고 했어. 공주님의 기적을 빼앗아간 행성을 파괴하고 그곳의 생명체들을 모두 삼켜버릴 수도 있었다고. 하지만 이야기를 너무 잔인하게 끝내는 것 같아서 엔딩을 좀 바꿨지. 맞아, 그건 좀 난폭하다고 해야 될까? 너랑 좀 안 맞는다. 그 단가는 그럼. <laughs> 그나저나 그 혜성은 어디에서 영감을 받은 거야? 글쎄, 어젯밤에 많이 화나고 걱정도 많아서 영감을 받으려고 창문 밖을 내다봤는데 아름다운 혜성이 하늘 저편으로 떨어져 내리는 걸 봤거든. 저런, 어젯밤에 나도 일어나 있을걸. 하지만 여전히 이야기가 이렇게 끝나는 건 받아들일 수 없어. 남쪽 나라 별공주님의 기구한 운명이라니. 마지막 챕터도 들려줄까? 마지막 챕터? 아직도 이야기가 더 남았단 말이야? 그럼 에필로그랑 비슷한 거지만 마지막 챕터라고 생각해도 돼. 고양이의 마지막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고양이는 음... 그러니까 노란 꽃이란 말이지. 이상하네. 뭐가 문제야? 갑자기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머릿속이 백지장이 된 것 같아. 이야기가 혀끝같이 나오다가 말았어. 있지, 밖에 나가서 바람 좀 쐴까?
머리가 잘 돌아가도록 도와줄 거야. 좋아? 얘 남잔 거 같아? 여잔 거 같아? 어, 뭐야? 어. 대, 대화. 그래, 나가서 바깥 공기 좀 쐬자. 아, 옷 보니까 남잔가? 지금은 어때? <laughs> 아니, 무슨 뭐 몇 발자국 걸었다고. 음, 잘 모르겠어. 무슨 일인데 슬럼프라도 온 거야? 나도 모른다니까. 뭔가 어둡고 무서운 게 느껴져서 내가 쓰고 싶은 이야기가 뭔지 찾는 것조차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 딱 슬럼프 같은데? 아니면 지금 딱 붉은 마법책을 사용할 때일지 몰라. 뭐, 붉은 마법이 어쨌다고? 붉은 마법책 말이야. 벌써 잊어버린 거야? 마음속 가장 깊숙한 곳으로 다이빙해서 마음속 병을 낫게 해주는 주문이 적힌 책. 아, 그 붉은 책 말하는 거구나. 예전에도 쓴 적이 있잖아. 그 책 어딨어? 어디다 뒀는지 까먹었는데? 미안해. 떠오르지가 않네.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붉은 마법책을 찾아올게. 내가 이 근처 어디에 놔뒀을지도 몰라. 빨간 물건을 찾아보는 거 어때? 좋아, 바로 찾아올게. 어? 조사. 방향키를 두 번 눌러 다니세요. 오. 상호작용. 붉은 책을 찾았어. 뭐야 이게. <laughs> 됐다 싶네, 게임이. 자. 야, 이게 그 책 맞아? 붉은 마법책이다. 찾았구나. 그럼 어서 이 책을 사용해봐. 하지만 혼자 쓰는 건 좀 무서운걸? 야, 너 좀 도와주지 않을래? 친애하는 공동작가님? 부탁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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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진정해. 알았어. 도와준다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만 알려줘. 기억이 안 나. 보고 나서 펼치기만 하면 돼. 본다고? 뭘 봐야 되는데? 사람 머리 위에 꽃이 춤추는 거. 뭐라고? 춤추는 꽃? 그래, 한번 믿어봐. 붉은 마법책이 신비한 힘이니까. 그럼 그냥 책을 펼치기만 하면 그러면 되는 거야? 뭐 춤을 춘다거나 노래는 안 불러도 돼? 그렇다니까 빨리 한번 펼쳐보기나 해. 좋았어. 널 무섭게 하는 게 뭔지 한번 낫게 해보자고. 그리고 내가 쓰고 싶은 마지막 챕터도 찾자. 응? 뭐지?
무서워. 마지막 챕터를 생각하는 것조차 너무 무서워서 그 아래 도사리고 있는 게 뭔지 알아보기가 너무 두려워. 상황이 나쁘게 되면 어쩌지? 사람들이 나 이상하게 생각할 거야. 아직 끝마쳐본 이야기가 없잖아. 이 마지막 챕터 내가 평생 쓸 수 있긴 한 걸까? 그 슬럼프 같은 거에 관련된 건가? 이게 뭐지? 열쇠 주었다. 이걸로 어떤 문을 열 수 있으려나? 밑에 뭐지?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미션 이거 취소할게요. <laughs> 아니, 미션 이거 화면 가리는 거 에반데. <laughs> 몰랐어. 잠깐만, 미션 실패 누르고. 음, 그다음.
미션 실패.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일부러 둔 거 아니고. 난 엑스스플리 화면을 안 보니까.
미션 실패.
열, 어, 잠깐만, 조사해볼까? 열쇠가 필요하려나? 여기에서 열쇠를 사용해서 사람들이 막 비웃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괴짜 녀석. 내 평생 읽어본 이야기 중! 어, 뭐야. 잡소설. 잉크랑 종이가 아깝네. 망상하고 있네. 학교 성적이나 좀 신경 쓰지. 이런 이상한 쓰레기는 끄적거리고 불쌍하다. 날은 밝고 날씨는 따뜻했어요. 빛나는 남쪽 나라의 별공주님은 그만 별가루로 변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저 멀리 흩어져 날아가 버렸답니다. 하지만 공주님의 빛은 예쁜 노란 꽃 안에 남아있었답니다. 어? 이야기가 하나 떠올랐어. 쓸모 있을지 몰라. 종이 이야기. 자, 이 이야기 여전히 무섭긴 하지만 이건 내가 할 수 있을까? 이야기를 써도 될까? 이 이야기를 완성해도 될까? 맞아, 이거면 될 거야. 응? 아씨, 엄청 멀리 걸어온 것도 몰랐네? 맞아, 대단하지? 마치 진짜 우주에서 걷고 있는 것 같아. 유체이탈하고 있는 것 같네. 있잖아, 붉은 마법책을 펼치는 걸 뭐라고 해야 될까? 우주 다이빙 정도면 멋지지 않아? 어떻게 생각해? 우주 다이빙? 뭐 괜찮네. 그 의미 전달도 되고. 그래, 네가 마음속에 우주로 다이빙하는 거니까 우주 다이빙으로 확정. 그런데 이 우주 다이빙 진짜 도움이 될까? 드디어 마지막 챕터를 어떻게 쓸지 정했는걸? 진짜? 그럼 바로 거대한 푸른별이야. 거대한 푸른별? 그래, 거대한 푸른별. 그 별이 공주님을 부르는 거지. 남쪽 나라 별공주님이 죽기 전 공주님이 왔던 그 별로 돌아가기를 원하셨던 거야. 그럼 고양이가 공주님을 안내하는 역할인 걸까? 응.
말하고 보니 참 그리거나 들려주기 좋은 신나는 모험 이야기 같은데? 우리 공동 작가님의 통찰력은 말이지 항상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니까? 아니야, 공동 작가는 무슨 벌공주님 이야기도 네가 처음 생각해낸 거잖아. 아니, 공동 작가님이지. 이건 우리 이야기잖아. 우리가 같이 썼으니까 안 그래? 글쎄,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야 그럼 이제... 응? 마지막 챕터를 위하여. 그래, 마지막 챕터를 위하여. 이야기에 더 들어갈 게 있으려나? 응, 이제 우주선을 짓기만 하면 되겠다. 뭐? 우주선이라고? 그래, 고양이가 우주선을 타고 노란 꽃을 거대한 푸른 별로 안내할 거야. 그리고 좋은 소식은 우주선을 스스로 이미 만들었다는 사실이지. 뭐? 도대체 언제? 지난 삼 주 동안 방과 후에 노력 많이 했지. 널 놀래켜주려고 했거든. 게다가 강 건너에 있는데 엄청나게 비밀스러운 워크샵에서 만들었으니까 넌 절대로 못 찾을걸? 혼자서 강을 건넌 거야? 너무 위험해. 신경 쓰지 마. 이제 수십 번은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런데 봐, 아직 살아있잖아? 그나저나 이 우주선을 완성하기 위해 뭔가 필요하거든. 우주 공간에서 나아갈 수 있는 마법을 담아 만들었어. 그건, 그건 바로 별공주님의 마법봉이지. 그러니까 집에 깜빡 두고 와버렸네? 이런, 아쉽네. 아니면 돌아가서 가져올까? 아, 지금은 집에 가면 안 돼요. 우리 집에는. 지금 아니야. 우리 아빠는. 아, 야, 걱정하지 마. 네 방 안에 마법봉이 있는 거지? 내가 가서 가져올게. 아, 진짜 괜찮겠어? 그게 이미 이것저것 많이 해줬잖아. 그리고 만약 누가 널 보면 우리 집에 무단으로 침입한다고 생각할지 몰라. 걱정 마. 난 고양이처럼 날려봐거든. 알잖아? 이런 부탁을 해서 미안. 진짜로 걱정 말래도 내가 도울 수 있는 만큼 도울게. 하지만 혼자 강을 건너지 않겠다고 약속하면 갈게. 같이 시작했으니까 끝낼 때도 같이 해야지. 알았지? 그래, 네가 맞아. 약속할게. 여기서 가만 기다리고 있을게. 내 방이 어디인지 기억해? 근데 왜 지 방에 지가 안 들어가? 아, 그리고 하나 더. 만약 길을 잃어버려도 내 고양이 보스키가 길을 알려줄 거야. 행운을 빌게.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기지에서 좀만 기다려. 이 근처는 돌아다니긴 좀 위험하니까. 네 말이 맞아. 하지만 이곳 공기가 너무 좋은걸? 이곳에 있으면 마, 마지막 챕터를 쓸 수 있도록 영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럼 빨리 들어가. 알았지? 아, 그리고 하나 더. 이미 아까 마지막이라고 말했잖아. 걱정 마. 네가 알아차리기라도 전에 돌아올 테니까. 아, 그 말이 아니야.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 뭔데? 그냥 다 고맙다고. 넌 내 최고의 공동 작가님이야. 이런 갑자기 분위기 연애 드라마로 만들지 마. 금방 돌아올게. 이 층 안에 있는 오케이. 고양이를 따라가겠습니다.
어. 골골골골골골골. 여긴가? 고양이를 만질 수 있어서 <laughs> 갓겜이야? 응, 여기 지나서. 어? 쟤는 누구지? <laughs> 근데 진짜로 골골댄다, 고양이? 어? 어, 고양이 왜 이렇게 많어? <laughs> 고양이 왜 이리 많어? 응? 이렇게 건너가도 되나? 안녕하세요. 천천히 가. 거기 그러지 않아도 충분히 혼잡해. 응? 나 여기까지 와도 되는 건가? 갓 튀긴 씨몰 팔아요. 뜨겁고 신선합니다. 시몰이 뭐야? 지구대 종말의 혜성이 하늘에서 떨어져 내리는구나. 별이 죽어가고 있다. 어, 잠만요. 이 불효자식 어디 갔어? 아직도 숙제도 안 끝내고 말이야. 어? 여긴가 설마? 담배 피고 계신데? 안녕하세요. 어떻게 생각해? 뭐, 뭐라고요? 캐론콩 비트 말이야. 내가 녹음한 믹스테이프거든. 어떻게 생각하냐니깐? 좋아요. 멋져요. 완전 느낌 있는데요? 나도 알아, 그치? 사람들은 캐론콩을 듣지 않아. 심지어 요즘까지도 말이야. 식, 어? 식민지 시절에 들어서 우리 뭐라고? 어허. 에반데? 아, 사다리 알림판이 있다. 어, 카세트? 아무 일도 없다. 이걸 좀 가져가도 되나? 아무 일도 없다. 여기만 돌면 바로 너말라의 집이 나올 거야. 어? 어, 이런 누군가 있나? 집도 멀리 있다. 안녕하세요, 데이 아줌마. 혹시 모임에 가시나요? 같이 가실래요? 좋지요, 뭐. 딸아이는 같이 안 가나 봐요. 말도 마요. 아, 딸이었네, 딸.
우리 딸애가 요즘 들어서 학교에 가는 게 무섭나 봐요. 그리고 저희 바깥 양반은 그게 자기 상사랑 트러블이 있나 봐요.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은데 다 너말라를 학교에 보내기 위해 빌린 대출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너말라에게 그런 말을 쏟아내다니. 오늘은 그 애가 방문을 잠그고 대화를 거부하는 거 있죠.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 일이 있었을 줄이야. 왜 딸아이가 학교에 가기 무서운 걸까요? 잘 모르겠네요. 말하고 싶은 게 많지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좀 더 일찍 나와서 가는 길에 얘기하는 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은 생각이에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이웃 좋다는 게 뭐겠어요? 음. 다 갔나? 이제 내 차례야. 그래서 집에 안 들어오려고 했구나. 저 어떻게 들어가려고 근데? 문은 잠겨있지만 아버지가 안에 계실 거야. 정문으로 몰래 들어가는 건 위험해. 너말라를 만나러 왔다고 연기를 하면 더 쉬우려나? 하지만 너말라가 몰래 빠져나간 걸 아버지가 알면 안 되잖아. 게다가 웬 이상한 고등학생이 미성년자를 따라다닌다고 생각할 거야. 아, 나이 차이가 좀 있구나. 전부 다 위험한 방법이야. 하지만 마법봉을 너말라에게 가져다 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야, 언제 거기 올라왔던 거야? 아, 그래. 이 층 방 창문으로 들어가면 바로 너말라의 방일 거야. 자, 어떻게 이 층까지 올라간다? 아까 사다리가 있긴 했는데? 그 사다리를 가져올까요? 될까, 그게? 응? 아저씨, 제가 카세트 테이프 드릴 테니까. 어이, 꼬마, 내 사다리로 뭘 하는 게냐? 아, 사다리가 너무 멋있어서요. 이 사다리 진짜 튼튼해 보인다. 더 이상 문제 일으키지 마라, 꼬마야. 내 사다리는 누구도 만질 수 없어. 이미 바쁜 거 안 보여? 저 사다리라면 너말라의 방에 들어갈 수 있을 텐데. 방, 다른 방법? 어? 어? 뭐지? 이 붉은 마법책 지금 쓸 수 있으려나? 우주 다이빙. 어? 뭐지? 오잉? 꽃이 피고 있어. 저 꽃을 전부 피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너무 졸려. 어젯밤 그 혜성을 보다 잠을 설쳐버렸지 뭐람. 하지만 아직 잠에 들면 안 되는데. 커다란 알람 소리를 끄지 않는 이상 말이야. 아, 가장 좋아하는 캐런콩 음악으로 스트레스 풀면서 자야지. 이렇게 일단 알람을 먼저 끄고요.
불 좀 꺼줄래?
아유, 니게님도 십 개월 구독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끌 수가 없어. 참 희한한 시계네. 아, 아침인 줄 착각하고 있어서 그렇구나. 불을 끄고요. 그 다음에 끌 수 없나? 카세트를 넣고 이렇게. 그럼 카세트부터 여기다가 카세트를 넣고요. 어떻게 하면 얘는 끌 수가 있지? 아, 상호작용을 해서 진화봉을 자, 어? 뭐지? 진화봉? 뭐 부수라고? 잠깐이면 눈을 붙여도 괜찮겠지? 어이구, 쓰러지셨네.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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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벌써 잠든 거야? 이 붉은 마법책 덕분인가? 사다리를 빌린다고 뭐라고 하진 않겠지? 뭐라 하지. 사실은. 응. 당연히 뭐라 하지. 근데 쟤 누군데 아까부터 자꾸 쟤 나 왜 자꾸 쳐다보고 있어? 쟤 있잖아. 쟤 아까 나무 뒤에 있었던 애잖아. 응, 뒤에, 뒤에 여자애. 자, 여기에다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응? 뭐가 이렇게 다 찢어져 있냐? 별공주님의 마법봉이 저기 있네. 오케이. 너말라 정말 소중한 재능을 가진 애야. 마법봉을 어... 헉! 이놈! 이 문 열어! 이 밥만 축내는 빈대 같은 것 같으니라고! 감히 이 문을 잠가? 또 학교 안 가고 놀려고 하는 거지? 이 망... 어, 뭐 아빠 왜 이렇게 폭력적이냐? 아직도 그 망할 낙서랑 소설을 쓴답시고 앉아있는 거지? 널 그 좋은 학교에 보내려고 대출을 얼마나 꼈는지 알아? 그런데 그러고 앉아있다니 이거 버릇이 단단히 잘못 들었구나. 아, 이런, 점점 상황이 이상해지는걸? 너말라의 아버지가 문을 열기 전에 어서 나가야겠다. 무슨 좋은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기지에서 너말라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자, 응, 챙겨서 갖다 놔야지 그래도. 어? 가, 갖다 놓으면 안 되나 봐요.
어? 그 여자애 없어졌어, 여러분. 봐봐. 아까 내가 말했던 그 여자애 있지? 없어. 아, 비 와서? 비가 거세지고 있다. 좋지 않은 예감이 들어. 너말라가 이미 기지에 있다면 참 좋겠는데 말이지. 너말라는 초등학생인가? 중학생? 애용아, 형아 먼저 간다. 어, 무섭게 왜 저래? 아까 분명히 여기 있었거든. 아니, 아니 여기 나무 아닌가? 아니, 나 주인공은 고등학생 남자애고 그 너말라는 초등학생인가 중학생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 있나? 응? 음소. 어디로 갔지? 아직 도착 안 한 건가? 도, 도와줘요! 응? 아무나 도와줘요! 응? 이 목소리는 설마 어디서 도와달라는 거야? 헉! 너말라! 아, 가지 말라니까 빠졌나 보네. 나 수영 못해. 도와줘. 나도 수영 못한다고. <laughs> 거, 거기 그대로 있어. 녀석을 구할 뭔가를 찾아야 돼. 그, 그냥 빨리 와줘, 제발. 더는 못 잡고 있겠어. 무서워. 마법봉. 여기 이 마법봉을 잡어. 괜, 괜찮아? 위험한 거 아니야? 응? 어? 헉! 뭐야? 아, 마법봉 빠졌어? 미안, 천둥이 쳐서 너무 놀랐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반드시 구해낼 거니까 꽉 잡아. 이 책을 잡아. 아, 책? 좋아, 그대로. 좀만 더. 아, 책은 좀 에반데? 어? 나 구하러 가고 있어. 구하러 간다. 구하러 가는 게 아니라 아예 빠졌는데? 우린 같이 살아남을 거야.
나, 우린 끝내야 할 이야기가 있잖아? 그거 왜 완전 충격. 아니지, 물살 엄청 세서 그 죽지, 보통. 휩쓸려가지. 계곡 이런 데도 비 오면 물살 엄청 세지잖아요. 뭐 끝났어? 응? 아, 시작인가? 좀 짧다고는 들었는데 이제 이세카이로 가는 건가? 어, 근데 도트 감성 너무 좋다. 나이 들수록 도트가 더 좋아져. 아, 이게 끝이에요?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가져왔어요, 게임. 하나 더 가져왔어요. 어, 뭐야? 이거 그 여자인가? 한글로 해줬으면 좋겠다. 흑막 같진 않은데. <laughs> 설마. 설마. 프롤로그 아트마. 아, 이 남자의 주인공 이름이 아트마인 것 같은데? 아트마. 아트마야. 일어나, 이 게으름뱅이야. 응? 아, 얘 반친구인가 봐. 음, 라야. 방금 그건 대체 무슨 꿈이었지? 어. 다음에 계속. 아, 얘 아까 그 따라다니던 애네. 아, 맞네, 맞네. 그 막 우산 쓰고. 아, 맞아. 근데 아까 마을 사람이 뭐, 아까 그랬어. 뭐 행성이 떨어지는 걸 보느라고 잠 못 잤다 이러고. 그, 뭐, 너의 이름은 아니야, 이거? <laughs> 맞네. 무슨 행성이 떨어지네. 근데 막 진화뽕이랑 뭐 그런 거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살짝 뭐 이렇게 비, 비판하는 거 살짝 있나 본데?
음, 하긴 얘랑 어떻게 만났는지 이런 거 하나도 안 나왔으니까. 키미노 나마요. 뭐야. 저 고양이 뭐야. <laughs> 고양이 왜 이렇게 커? 아, 이 여자애가 주인공인가 보네. 이 남자애랑. 저 꼬마애라기보다는. 아니, 너무 이쁘다. 커밍순 아닐 것 같은데? 이 도트 너무 많이 찍어놔가지고 이걸로 애니메이션 만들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